현재 단기 상승 파동으로 이어지고 있던 비트코인 기준 갑작스럽게 변동성을 보여줬었죠. 9,600만원 라인까지 잠깐 밀렸다가 다시 한번 찾아 1억 라인까지 돌아왔는데, 이후에는 현재 이란과 이스라엘 중동발 충돌 위기로 인해 가지고 미국 증시 포함해가지고 전세계 증시 코인 시장까지 단기 변동성을 강타를 했습니다. 1시간 만에 무려 6,400억에 육박하는 선물 포지션이 청산될 정도로 변동성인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매번 영상마다 강조드리는 점, 선물 투자 절대 하지 마셔라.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 개별 테마를 가지고 있는 알트 종목들로만 접근해도 충분히 수익이 가능하실 거다. 이런 부분들 항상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절대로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선물 투자하지 마시고, 물론 이번 이슈도 이슈겠지만 이런 것들이 단기 선물 투자자에 대한 포지션 청산용 단기 낙폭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 반감기 자체가 일주일 정도 앞두고 있고, 여기 대해서 알트코인 현물 ETF 승인 기대감이나 홍콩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되면은 중국발 자금 유입까지도 예상되는 상황에서 하반기 금리 인하까지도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단기 낙폭 이후에 상승세가 시작되는 경우 다시 한번 강력한 폭등장으로 이어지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첫 번째로 단기 급등 예상되는 알트코인 종목에 대한 선정, 두 번째로 거시경제 상황, 코인 시장 내부 이슈까지 종합적인 내용들 브리핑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먼저 바로 어제 영상이었습니다. 4월 12일 영상에서 해당 오브스 종목에 대해서 65.75원 라인에서 단기적인 급등이 예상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오늘 시장에서 74원 부근까지 정확하게 퍼센트대 수익 안겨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익 보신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찬가지로 역시 종목 선정 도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영상 통해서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갑작스러운 변동성으로 인해 가지고 1시간 만에 선물 포지션이 무려 6,400억이 증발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반감기를 일주일 정도 앞둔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9,600만원 라인까지 단기 낙폭 보여줬었고, 이런 부분들이 코인 시장의 내부 악재로 인해서 하락했다? 이렇게 볼 수는 없겠죠. 당연히 국제 이슈로 인해 가지고 한순간에 급락 마감하면서 이에 따른 비트코인에도 영향을 끼쳤다. 이렇게 보이시면 되는데, 오히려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미국 증시 대비했을 때 선방 중에 있는 모습으로서 현재 투자 시장에서 민감하게 반응하는 물가지표, 인플레이션, 그리고 이란과 이스라엘 측의 긴장 고조로 인한 충돌 위기로 인해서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 가지고 국제 증시가 한 차례 흔들렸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코인 시장도 영향을 받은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 내용에 따르면은 이란 혁명수비대 고위 간부가 이스라엘 폭격으로 사망을 하면서 이스라엘 측에다가 보복 공격을 감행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이에 따른 중동 전쟁이 격화되는 경우에는 유가 상승과 더불어 가지고 인플레이션에도 당연히 좋지 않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미국 증시 더불어서 코인 시장의 단기 하락세 변동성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실제로 페드워치 상으로도 살펴보면은 6월달 다가오는 금리 인하 확률이 27.3% 수준까지 떨어진 점을 봤을 때 경제상으로도 상당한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요, 다가오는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해서 일주일 정도를 앞두고 있고 변동성은 얼마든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만 추세적인 상승세가 지속되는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한데 현재 시점에서는 여전히 비트코인 반감기 그리고 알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승인 기대감이라든지 홍콩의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슈로 인해 가지고 중국발 대규모 매수세가 유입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또 하반기에는 금리 인하가 시작될 것이다 전망이 되고 있거든요. 이런 여러가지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는 그대로 이어질 것이다. 실제로 비트코인 기준 9,600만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1억 라인까지 복귀했죠. 이렇게 단기적인 변동성 장세에서 묵직하게 업비트 위주로 현물 매매하시면은 걱정하실 게 없는데, 현물 투자하시는 분들이 새벽에 이런 변동성으로 인해 가지고 잠을 자고 일어나는데 갑작스럽게 해산돼 가지고 전재산을 탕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절대로 절대로 선물 투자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만 접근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 선정 도움 드릴 종목은 아르고라는 종목입니다. 이미 단기 강력한 매수세로 인해 가지고 전고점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해당 330원대 라인에서 욕심 부리지 마시고 5에서 10% 정도만 안전하게 수익 실현하고 먹고 빠지고 나오시면 되는 종목인데요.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종목 선정과 기본적인 목표 타점에 대한 말씀까지도 도움을 드려봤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현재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신다? 조금은 발전하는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정말 큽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반드시 지켜주셨으면 하는 딱 한 가지를 꼽아본다라고 했을 때 절대적으로 평균적, 그리고 당연하다, 그리고 어쩔 수 없지, 뭐 이런 말들에 대해서 익숙해지고 그러려니 흘려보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렵게 느껴지실 수가 있겠지만 간단하게 핵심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시장 상황 자체가 좋지 않다 보니까 그래서 어쩔 수가 없다라는 등, 그리고 지금 이 정도만 나와도 평균적이다라는 등, 지금 시장 상황이 안 좋으니까 당연한 거야, 뭐 이런 식의 마인드로 투자 시장을 받아들이게 되면은 절대로 수익을 많이 볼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저런 마인드로 투자를 하신다면 간단합니다. 시장이 올라와 주면은 수익이 나오는 거고, 시장이 하락하면은 당연히 손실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시장이 지루하면 그냥 보유만 하시면서 지루한 투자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평균이라거나 중간이라거나 사실은 수익도 마이너스도 없는 그 중간 같은 경우는 그냥 코인 투자를 안 하는 겁니다. 투자를 안 하시면요, 말 그대로 투자에 대한 수익도 손실도 없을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에 대한 압박도 없고 그냥 속편하게 은행 예적금 하면은 예적금 이율 만족하시면서 보낸다면은 오히려 안전한 평균, 즉 중간측에 속하시게 될 거라는 거예요. 간혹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 사람은 뭔데 저렇게 수익이 잘 나올지, 그리고 투자는 결국에 돈 있는 사람이 돈을 번다. 나도 돈이 많았으면은 이렇게 무언가의 핑계거리를 만들면서 절대로 방패막이 삼아가지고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되고가 아니라 분명히 잘 되고 수익이 꾸준하게 나오는 사람들, 코인 투자에 있어서 피라미드의 위층에 있는 말 그대로 천문학적인 수익 코인으로서 경제적인 자유의 경지에 올라와 있는 사람은 분명히 그 사람만의 노하우나 실력이 있어서일 겁니다. 더 쉽게 풀어가지고 설명을 드려보면 아주 간단한데요. 시장이 좋고 안 좋고 시장 상황을 떠나서 누군가가 손실을 보면 누군가는 수익을 봅니다. 반대로 누군가가 수익을 보면 누군가는 손실을 봅니다. 투자 시장에 당연히 절대적인 법칙일 수밖에 없겠죠. 사고팔고가 반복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당연한 투자 시장의 상식적인 흐름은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냥 흘러가는 대로 시장이 상승해서 수익 나온 걸 가지고 절대 본인의 실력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거기서 딱 한 걸음만 더 노력하시고 공부하면은 시장이 보합권이나 하락 시장에서도 어떻게 대응하고 어떤 테마의 코인을 활용하셔야 되는지 보이실 겁니다. 투자 시장에서 그냥 수익이든 손실이든 뭐든 그냥 당연하다라고 받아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위에서 시장이 안 좋으니까 어쩔 수 없다는 등 그냥 버텨야지라든 등 이런 낙관적이고 방치형 투자에 본인도 현혹되실 이유가 절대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 찾아보시고 시청하시는 이유도 분명히 수익 보고 싶고 당연히 공부하고 더 높은 위치에 올라가기 위해서 시간 내가지고 이렇게 보고 계실 텐데, 그렇다면 지금 시장에서 그냥 보유만 하고 있고 수익이 안 나온다고 가만히 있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현재 투자 시장에서도 누군가는 수익이 나오고 있고 만족할 만큼의 수익 실현을 하고 있을 겁니다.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지 마시고 나를 위해서 변화하는 투자 반드시 헤쳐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 도움드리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제가 직접 운영 중에 있는 실시간 정보방 통해서도 공지 브리핑 드리고 있는데요. 여러가지 속보나 호재, 이슈 같은 것들, 종목 선정이나 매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공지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먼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기 위한 기본적인 신청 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신청하시기 전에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맞는지, 내가 추구하는 투자 매매에 대한 방향성과 살펴봤을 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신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절대적으로 업비트로만 현물 매매로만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만 운영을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이외의 모든 타 거래소에 대해서는 상담이나 설명조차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몰빵, 한방주의, 인생 역전이다 뭐 이런 식의 불나방 매매는 절대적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꾸준함으로써 길게 보실 분들께서만 신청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코인 매수해가지고 50%, 100% 이런 식의 수익 벌겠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과는 맞지가 않기 때문에 50%의 수익을 얻고자 하는 건요, 반대로 50%의 손실 볼 각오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귀한 것처럼 제 시간도 마찬가지로 귀합니다. 단순하게 던져보기식 정보방 문의로서 한 분이 입장을 하시게 되면 정말로 필요로 하고 계시는 다른 분이 입장을 못 하시기 때문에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가실 분들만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저희 채널 쪽으로 궁금증 남겨주시는 분들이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데 입장 신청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안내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PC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정보방 신청 혹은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저희가 직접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해놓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하셔도 되고, 단순하게 댓글창에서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성함이나 전화번호만 남겨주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라든지 문의하고 싶으신 내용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짱 안내 설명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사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댓글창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시켜놓은 정보방 신청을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폼이 뜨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PC 버전과 동일하게 신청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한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연락을 주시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는 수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오면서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상황이 좋든 안 좋든 그리고 보합권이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전혀 상관없이 업비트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비중조절 원칙 매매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탕 크게 해가지고 인생 역전 노려보려는 허황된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하게 쌓아올린 성은 절대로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항상 업비트 현물로서만 안전하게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반드시 명심해주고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업비트 이외 거래소는 절대로 추천 상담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 모든 투자에 있어서 100%는 없습니다. 손실보상 확실한 거 절대 없습니다. 세 번째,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거나 내 정보, 내 투자금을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 고위험 선물 매매 조심하시고 안전하게 꾸준한 원칙 매매로만 운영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위의 내용 이외에 다른 설명을 한다면은 지금 시청하고 계신 저희 채널이 절대 아니라는 거를 반드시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제가 직접 운영 도움 드리고 있는 정보 커뮤니티 방에서는 항상 안전하고 꾸준한 원칙 매매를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본적인 매매에 대해서는 항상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 거고요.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업비트 이외의 거래소는 반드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이 리스크로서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익으로서 현혹하는 일이 있다면은 이런 부분들 일단 의심하고 보셔야 됩니다. 네 번째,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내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한순간에 청산되면서 선물 투자금 전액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지나친 욕심으로 인한 몰빵 투자, 한방주의 도박 성향의 매매는 내 계좌를